엘카이 구성품은 Tv 후면 거치대, 거치대 기둥, 상하각도 조절로블, 거치대 바닥, 각종 볼트 너트 및 조임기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치대 기둥과 거치대 받침을 결합합니다. 거치대 기둥에 거치대 바닥면을 조립해줍니다. 거치대 기둥 상하 부분을 조립하고 연결구 부품을 정해진 위치에 고정시켜 줍니다. 하단 거치대 기둥에 상단 거치대 기둥을 조립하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상단 거치대 기둥에 상단 거치대 연결구를 상단 끝부분에 결합합니다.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한 케이블 정리 가이드를 결합합니다. TV 거치봉을 메인 지지대에 돌려서 결합합니다. Tv 후면 거치대 장착 레버 높이, 조절 후 고정 시켜 줍니다. 볼트 길이가 긴 경우, TV 후면 거치대와 TV를 결합시, 순서는 TV 후면 거치대, 스페이스, 와셔, 볼트 순으로 합니다. 배사홀의 높이가 다른 경우, TV 후면 거치대와 TV를 결합시, 순서는 TV 후면 거치대, 스페이스, 와셔, 볼트 순으로 합니다. 배사홀의 높이에 맞는 나사를 구성해서, TV 후면 거치대를 해당 TV에 조립해 줍니다. 상단, 하단 거치대를 TV에 결합하고, 거치봉에 결합합니다. 정리가 필요한 선은 전선 정리, 클립에 끼워 줍니다. 메인 기둥의 TV 후면 거치대를 볼트와 너트로 결합합니다. 보조선반은 별도 구매입니다. 배사홀 사이즈란? 배사홀의 TV 혹은 모니터 설치를 위한 인터페이스 표준으로 그림과 같이 후면에 4개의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V 거치대를 사려고 하는데 배사홀 사이즈가 어떤 의미인가요? TV 뒷면에 거치대를 설치하기 위한 사각형 간격의 나사홀입니다. TV나 모니터를 설치하기 위한 세계 표준 규격으로 모든 제품에 있습니다. 우선 저희 홈페이지 www.elkai.co.kr에 방문하시면 자세한 링크 주소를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매하고 잘 모르면 물어볼게요. 공간 활용의 최강자. LK TV 스탠드.